홀수 70!
아. 아.
야, 잠깐 이거 도와줬다. 살았다. 와, 이걸 사네.
바람 봐야지.
봐야지.
함께하는 길이었어요.
우리 바람 봤어. 바람 봤어.
아이씨.
야, 너무 많이 봤다, 바람을.
아, 땡겼어.
나 땡겼어, 일부러.
아.
나 땡겼는데, 이거 너무 땡겼다.
아.
괜찮아요.
아, 바람 그 정도 아니거든.
적당히 일치 마세요.
아, 바람 그 정도는 아니야.
개열받네.
월평골린이님, 월평골린이님,
아, 바람 그 정도 아니었어.
아니, 정타를 개같이 쳐.
스윙하십시오. 백스윙
그렇지.
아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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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알지. 어? 아, 스핀이 맞네, 이번엔?
실망하지 마세요.
아, 바람 좀 봐.
바람을 마세요.
바람 좀 보면서 이게 적당히 조절해. 아이고, 뽕샷이다, 뽕샷.
아, 왜 이래?
방향성 좋다, 야.
와, 되게 이상하게.
방향성 좋다.
아유.
나이스 페어웨이! 나이스 페어웨이. 바쁘다, 바쁘다, 빨리 쳐, 빨리 쳐. 몇 번을 치는 거야.
아, 이거 야, 자꾸 우회전 먹는다. 이거 큰일 났네.
이거 옛날 기훈이 구질인데? 항상 좌측으로 다 빼고 돌리는 구질인데?
5개씩.
아, 뭐야. 짜게 치면 이렇게 되는구나.
와, 되냐?
안 되지. 이거 올라가도 안 되겠다, 야.
알아. 아, 그러네.
레디?
500.
이거 파6 해야 돼, 아니냐고. 뭐야?
80?
583m짜리가 있다니까?
파5가?
어. 존나 많이 나와.
와, 임팩 뭐야, 이거?
와, 임팩 지리게 들어간다 방금.
와, 임팩 뭐야?
380 나온대.
580. 200 들어갔는데.
조졌네.
하셨어요.
아, 야야야, 뭐야?
멀리가 쏘 좀 좋다?
어디 왜 없는데 우리?
야, 오르막이야.
이 홀은 좀 그렇게.
어? 근데 여기서는 되게 작은데?
580.
아이고야, 이러면 안 되지!
야, 이거 종목이보다 더 뒤로 가는데?
아, 이러면 안 되지. 힘 왔어.
한참 뒤인데.
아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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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빨리 죽어.
알았어. 비켜 이 자식아. 비켜.
잠깐만, 이거.
쓰게? 아니 뭘 써.
아.
와.
와, 잘 쳤다, 이거. 야, 어떡하냐, 이거.
야야야, 근데 빼고. 아, 러프? 아, 그래, 괜찮아.
야, 이거 큰일 났네.
Uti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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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면 되겠다. Util util.
뭐야? 아, 어떻게
뭐야?
여기 포수가 있었어?
있었나 보네.
아씨.
멀리 가?
늦었지.
오, 뭐야, 모자란데?
도로. 안 돼. 도로.
러프.
페어웨이.
아, 되겠냐고. 씨. 나도 352.
아, 세컨만 좀 잘 맞았으면.
아, 뭐야?
살아, 살아. 바람 때문에 살아. 바람 때문에 살아.
심지어 페어웨이.
와, 다행이다. 씨. 야, 근데 너무 많이 남았는데? 또 러프야?
뭐야? 또 너야?
러브.
또 나야? 아!
아, 이거 아프겠다. 야. 아, 이거 제대로 왔네.
아파.
와,
<laughs> 아니, 방금 승훈아 느꼈어?
근데 역대급인데.
방금 승훈아 느꼈어?
왜?
뒤로 살짝 뺄 때 느꼈어?
이 발?
나간 줄 알았는데 행운의 볼이에요.
못 느꼈어? 아니, 채가 살짝 걸리더라고.
어디에?
오박샷. 야, 여기서 왜 이렇게 많이 튀냐, 근데.
아, 어프로치 빡센데.
올라가냐? 진짜 레전드다. 아.
약해.
와.
약간 피가 공을 많은데?
방 받아. 너무 많이 봤다, 이거 너무 많이 봤다.
너무 많이 봤다.
왜 그거야?
부딪혀, 부딪혀. 어디, 어디? 어디, 어디? 아무것도 없는데. 어디, 어디? 졸라 잘 가.
내 컵인데, 이거? 느낌이 내 컵인데? 아이고.
너무 세다, 진짜. 네가 숏퍼트 엄청 세게 치네.
아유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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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겠다, 아이고, 죽겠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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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, 뭐지?
아쉽지만 마무리까지 집중하세요.
이거 그거야?
버터를 또 빠다냐? 둘이 빠다냐?
너 아직 후신일걸?
멀리건이 누가 없는 거요?
나. 야, 왜 우측 가냐? 아, 로비야?
아니야, 바람 때문에 살아, 바람 때문에 살아.
아, 센데?
바람 때문에 살아.
너무 센데? 해저드야?
컨트롤 못하냐, 너는?
배우도록 할게요. 천천히 스윙하세요.
너는 뭘 잘 모른다, 너를.
뭔 소리지?
어?
잘 가요. 잘 아유 잘 아 어.
와.
골프 여신님이 함께 하시나
와, 레전드.
이런 거 공략해야지.
봐요.
가봐, 가봐. 그렇지. 좋았다.
짧아?
백스핀 3000 짤.
아, 이건 만족해야지. 5m 만족해야지.
여기 라이 좋아. 기다려. 끼워치지 말고.
아!
어허.
아, 두 개만 더 돌릴걸.
바꿔줬냐?
오케이, 감 찾아왔어.
세다. 네가 마지막에 이게 엄청 기네.
보기.
팔로우가 엄청 긴데?
보기.
재미없어!
오.
아직 코싱이네, 승훈이가.
그만 먹어.
와, 뭐야?
어, 잘 쳤다.
설마?
잘 쳤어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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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어.
어?
잘 가요.
뭐야?
조금 더 편안히 스윙해보세요.
잘 가요로 했잖아.
제발.
벙커로 가는데?
제발. 제발. 이상하게 맞아, 제발.
넘어갔어, 넘어갔어, 넘어갔어. 넘어갔어. 야, 근데 너무 세게 맞으면 죽겠는데?
오히려 잘 된 건가, 지금? 지금 되게?
그런 거 같은데? 70.
지금 18도 나.
아니요, 지금 파3는 아닌데.
오.
이렇게. 처음에 이렇게 치라고, 멍청아. 어? 멍청아.
생각도 안 좋네. 너 이렇게 안 가냐? 바람아. 바람아.
와, 잠깐만, 이거 공 냄새 나는데?
아, 너무 굴렀어, 이거.
아, 안돼, 안돼, 안돼.
너무 굴렀어.
많이 굴렀다.
좋아. 오오오오.
근데 보기야, 씨.
깨었다. 너 깨진 거 쳤냐?
와, 까비. 잘 쳤는데? 와, 느끼를 기대했던 거야?
아니? 맞네. 파파이브 다.
너무 안 좋아. 짧아!
좀 짧다. 맞는 거 때려야 돼, 이거.
아, 코스 따라간다. 코스 따라간다.
맞는 거 때려야 돼, 이거.
야, 맛있다, 이거.
맞는 거 때려야 돼.
야, 이거 투혼이다.
왼쪽으로 맞는 거 때려야 돼. 그래. 맞는 거 때려야 돼, 이거.
아, 이거 맛있는데, 맛있게 갔네. 잘못 맞았는데?
하지만
코스가 63은 좀.
지름길 페어웨이 코스. 여기서 치면 가능합니다. 뒷바람이라. 여기서 또
아, 근데 갔다가 투.
살짝 뒤에 걸렸어요, 뭔가.
맞아요. 이거 또 그때 풀어지던 그 느낌이었거든? 큰일 날 뻔했네.
여기
야야야, 뭐야?
여기서 뭐 의미 없죠, 페어웨이.
와.
아이고야.
커, 커, 커.
올라간다, 올라간다.
와, 그래도 오냐, 오냐, 오냐.
나이스, 나이스. 야, 이래도 10호가 안 돼요.
9.9. <laughs>
레디.
아, 벙커예요, 설마?
아.
네. 와.
아, 이상하게 맞았어.
소리부터가.
아, 쫄았어.
아니야, 여기서 넣으면은 센세 올라간다.
아, 이거 많이 봤어. 졸라 많이 봤어. 센데, 센데, 센데.
와, 왜 이렇게 세냐?
거의 10m 정도 친 거네, 이게. 이걸 왜 쓰지?
이글 찬스.
야야야, 뭐야? 예.
오늘은 6시간 치겠는데?
예, 예.
한 게임 더 치지?
한 게임 더 칠 것 같아요.
어.
예. 아, 해야 될까요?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아, 샌드세이브 떨어졌어요. 28.2% 떨어졌어요. 떨어졌어요. 3, 4, 3, 5.
스코어 계속 올라가네. 뭐야 이거? 2 1111
아, 다행이다.
3 4 3 5.
형! 형!
욕심 부리지 말자 하자마자 욕심 부려버렸네. 아.
알았지? 아, 이거 위치 어려운데 여기는?
벙커지만 좋았어요.
볼스가 50.
좋다 이거. 바람 때문에 붙었다 이거. 바람 때문에 붙었다.
한 번만!
와, 훌륭하다. 훌륭하다. 아, 버디 찬스.
진짜 오랜만에 버디 찬스 이거에. 진짜 들어간대? Good shot.
잘했어, 잘했어.
와, 이렇게 또 샌드 세이브 올린다고?
연습은 어.
다행이다. 버디 하나 해서. 버디 하나 해서 다행이다. 진짜 다행입니다.
아이 가방 씨.
와, 뭐야 이거?
와, 뭐라 말씀드려 진짜 열받네. 도로 타고 간다. 야 고속도로. 와, 개열받네. 열받아? 오케이. 지금 안전한 굿 찍었다. 잘 가요.
아, 볼!
잘 가요. 잘 가요. <laughs> 잘 가요.
조금만 편하게 스윙해보세요.
아, 얘 멀리건 있어.
긁어만들배님 스윙하십시오.
이게 말려? 아, 뭐야 이거. 와, 이상하게 한다.
확실히 뭔가 잘못 맞으면 홀수가 확 죽어버리긴 한다.
야, 이거 갈게 뭔데요?
아, 230인데 이거 어떡하냐?
아, 이거 어두.
퇴?
올라왔다, 올라왔다.
너너.
야, 뭐야? 개잘 쳤는데 오늘?
그럼 올라왔겠지?
야, 기운이 따라온다.
와.
쳤구나.
몇 도였어?
3도였던 것 같거든?
와, 23 줬다고?
야, 딱 쳐. 와.
뭐야 이거? 뭐야? 아, 나 생각이 싫어.
이게 이렇게 시원하게 생겼어?
야야, 뭐야, 라인 뭔데?
잘 붙였어요.
오.
아, 이거 라인 뭔데?
세 개가 부서지네.
야, 너무 센데? 이거 내리막이야.
들봤지? 뭐야 이거?
와.
아, 왜 컴퓨터한테 말을 하냐고.
5,000원 안 되네. 저거 3,000원인데 저거는 내가 볼 때 나이가 되게 심할 것 같거든요.
고나.
나이가 근데 제가 볼 때는 저거 되게 심할 것 같거든요. 3,000원 정도 뭐.
어, 뭐야, 파3야?
자, 옆클럽이니.
뭐? 한국 장인인데?
아, 야야야, 뭐해?
아, 얘 또 뭐야? 얼마짜리야?
아, 일단 내리막이야 이거. 어려운 거 없어.
탈락.
되나? 돈은 되나?
똑같이 갔다. 안돼! 안돼!
나보다 뒤야? 나보다 뒤야, 나보다 뒤야.
백스 왜 저래? 백스 왜 저래?
아, 넌 돼. 너 돼.
나 돼?
어.
너는 5천 원 내. 아유.
에휴.
너무 못 봤어.
어디야? 한참 우측에 있잖아.
여긴데? 우측이야. 너무 못 봤어. 뭔 소리야. 5도밖에 못 봤어.
우측 두 클럽 이상이잖아. 원래 써.
없어.
알아.
기운 있게 lie가 어렵지 않아?
아? 나 내리막에 우측.
와, 개잘했어. 바로 바뀌었어, 화면.
안 바뀌었잖아, 이씨.
어디야?
어디가 바뀌었어, 이씨.
와, 내리막이 심하긴 하다.
짤순이 역시. 퍼터를 나처럼 치라고.
넌 너무. 아, 5, 5. 마지막.
그니까. 아이씨, 너.
파워, 파워 이거지.
빼워이.
쳤어, 쳤어. 내리막 있는 거 치고는 앞바람이 세서 너무 안 간다. 내리막 이걸 사네.
아, 이거 반납하고 싶은데.
나만 때문에 이거 무조건 산다 이거는.
맞바람이야.
빼워이는. 아, 나이스.
와, 이걸 빼고 간다고?
우드는 말이야.
오, 잘 쳤다. 오늘 잘 치는데 우드 갑자기.
또 가끔 빼지 걸린다 근데.
그치?
내가 말할 수 없죠.
어?
나 지금 안 하지? 해?
아니, 못 봤어. 아, 짧게 해봤어.
각도가 다 비슷한가 보다.
<laughs> 이게 최선.
짧게 하면 다 비슷한가 보다.
이게 최선, 이게 최선.
와!
빨리.
올라가면?
와, 개싸돈이다 이거. 조졌다. 일단 5,000원. 일단 7,000원 될 것 같은데?
오, 붙었다, 이거 붙었다. 와, 컨시드다. 컨시드다.
백스핀!
잘 붙이셨어요. 퍼팅 준비하실게요.
어쩌나 5,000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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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야 5,000원 느야 5,000원 느야 5,000원.
5,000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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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,000원.
빠라빰 빠라빰 빰빰빰빰 빰빰 빰빰.
짤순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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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순이.
다 꺼져!
1번 임대님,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세 컵 반 보세요.
졸라 시원하다, 그지?
그니까.
와, 이게 들어가네.
왜? 잘 쳤는데?
아, 잘 쳐서.
아.
존나 아.
이게 들어가네? 개 쉬웠는데?
What?
에서 라운드 분석을 확인해보세요.
다행이다. 막아냈다. 아, 미쳤네, 왜 안 맞춰?
야, 1.8이라고?
애기야.
정판이랑 개비스. 각도 왜 이래?
뽕샷 아까 뽕샷 두 번 나왔거든요. <laughs> 40, 38도랑.
근데 요즘 일정하네 그래도.
퍼터가 지금 꼬꾸라졌는데요?
하락스 개 하락스.